안녕하세요, 가온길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얘기했다시피 F 백오십의 크롬 죽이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는 중이었어요. 지금 그래서 바꾼 게 앞에 그릴 크롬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릴도 바꿨고, 그 다음에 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손잡이까지 다 바꿨는데, 아, 그리고 마지막 적재함도 바꿨죠. 적재함에 그 가니쉬 적재함에 붙어있던 그 은색깔 있잖아요. 그것도 도색을 했습니다. 블랙으로. 그리고 지금 마지막 작업인 이제 휠 타이어, 제가 휠을 어떻게 할지 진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할지 첫 번째는 이제 친구들이 <laughs> 바로 이제 삼 호로 가자, 중복 투자하지 마라, 삼 호로 가자라고 했는데, 사실 저는 삼 호를 끼려면은 이제 뭐 오버핸다도 해야 되고 휠도 바꿔야 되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사, 저는 지금 차에는 오버핸다를 끼는 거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싫어서, 그리고 요게 어, 랩터가 아니다 보니까 어울릴 것 같지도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일단은 패스. 두 번째로는 그냥 휠만 바꾸자 했는데, 아, 휠을 바꾸고 이십 인치 휠로 하기에는 할 바에는 차라리 삼 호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십팔 인치 휠 끼고, 어, 타이어를 삼 호로 끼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자꾸 나니까 패스. 그래서 결론은 그냥 순정 휠로 가기로 했고, 순정 휠에 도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상태면은 지금 허브 스페이스를 안 끼면은 지금 이게 타이어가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보여요. 아, 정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허브 스페이스를 끼려고 했는데 허브 스페이스 끼면은 이제 차에 좀 무리가 간다는 얘기도 종종 들려가지고 그것도 패스. 그래서 결론은 휠은 도색을 그대로 하고 타이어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타이어가 지금 삼십일 급, 지금 이칠오 오오이공, 삼십일에서 이 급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타이어인데 삼십삼 급으로 바꿔서 조금 그래도 옆으로 빵을 조금이라도 키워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삼십일, 삼십이 급도 경험해보고 삼십삼도 경험해보고 삼십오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삼십오도 경험해보고 영상으로도 남기고 그러면서 이제 공유도 하고 하면은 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삼십삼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세팅을 하고 이제 전체적인 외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크롬 죽이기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F 백오십 블랙 에디션 만들기. 지금 변경된 게 맨 처음에 보여드릴 게 이 그릴이죠. 어, 그릴은 일단 디자인이 변경됐잖아요. 이거 이전 사장님이 정비하는 곳에 가가지고 쭉 둘러보다가 보니까 어? 이 그릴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제가 원하던, 원하고 찾고 있던 그릴이 이 그릴이거든요. 근데 회색이었어요. 회색이었는데 제가 도색을 해가지고 직접 하질 않고 도색을 맡겨서 지금 블랙으로 갈아탔고, 저 요 마크는 원래 이전에 있던 그 순정 그걸로 바꿔서 달았어요. 그리고 요 커버, 요 커버는 블랙이죠. 원래는 네이비 색상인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알리로 시켰습니다. 진짜 알리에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알리로 시켜가지고 블랙으로 해서 일단 앞모습은 요렇게 바꿨습니다. 또 바꾼 게 요 검정 색깔 요거, 요것도 알리에서 주문했어요. 알리에서 주문했는데 이것도 얼마 안 해요. 이만 얼마인가? 아무튼 링크로 제가 다 남기긴 할 건데, 요거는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를 공구로 쑤셔 넣어서 팍 빼면 빠져요. 그리고 끼면은 잘 껴집니다. 아주 간단해요. 근데 이제 뺀 거는 브라켓이 나가더라고요. 뺀 거는 다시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무조건 이제 갈아 끼면은 요걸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근데 크롬에서 이제 검정색으로 제가 바꾸게 되었죠. 그리고 여기 요 손잡이도 요거는 붙이는 형식입니다. 원래 여기 안에 보면 위에서 아래로 보면 이게 크롬에 크롬 크롬인데 위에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블랙으로 바꿨습니다. 크롬 죽이기. 그 다음에 뒤에 요것도 요것도 원래 크롬이었는데 도색을 했어요. 도색을 해가지고 검정색으로, 검정색 유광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크롬이 보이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블랙으로 마감을 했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많이 고민했던 이 휠 타이어 바꿨습니다. 휠 타이어 새거 레이다 타이어로 바꿨는데, 원래 이전에는 이제 삼십일, 이급이었잖아요. 지금 삼십삼급입니다. 레이다 알티 타이어예요. 그러니까 에이티랑 엠티 사이에 있는 그런 타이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알티 타이어고 삼십삼급이고 사이즈가 삼공오 오오이공, 그리고 휠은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이십 인치 순정휠. 어, 휠 때문에 고민이 참 많았는데 그냥 도색해서 사용하기로 했어요. 순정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크롬으로 도색했는데, 지금 어제 비가 와가지고 지금 얘가 유광이 좀 많이 죽어 보이는데 원래는 반짝반짝합니다. 반짝반짝하게 타면 또 있어 보여요. 그리고 여기 커버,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건데 얘는 좀 별로예요. 진짜 별로야. 그냥 플라스틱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 순정이 더 훨씬 깔끔하게 딱 붙고, 얘는 그냥 뭔가 껄떡거리는 느낌? 그래서 얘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별론데 일단 블랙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임시로 일단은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차 F 백오십 크롬 죽이기, 아니 블랙 에디션 만들기, 요렇게 해서 구십이 퍼센트 완성했어요. 구십이 퍼센트. 왜 구십이 퍼센트인지 알아? 구십이, 왜 구십이 퍼센트냐면 개인적으로, 하, 일로 와서 봐봐. 개인적으로 뒤에 커버가 흰색이야. 그래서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흰색이야. 검정색으로 저것도 도색해버리고 싶어. 그냥 저기까지 딱 블랙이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언젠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도색을 할까 wrapping을 할까 하다가 일단 그냥 냅뒀습니다. 아직 주연이한테 허락을 안 받았거든요.
<laughs> 아무튼 이래가지고 결론적으로 F 백오십 이렇게 싹 마무리했고 요렇게 일단은 타고 다닐 겁니다. 일단 삼십일급은 경험해봤고 삼십삼급 경험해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타이어가. 아, 이거 얘기 안 해줬구나. 타이어가 원래 좀 안으로 들어가 보였어요. 이 넓이가 이전에는 이백팔십오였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근데 지금은 삼백오, 삼백오야. 그렇기 때문에 더 옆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거지. 딱 휀다의 순정 여기에 딱 맞아. 딱 맞기 때문에 요렇게 타고 다니려고 합니다. 원래는 어조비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좀 어깨가 좀 잘 맞아진 느낌? 그리고 허브 스페이스도 안 꼈고 그냥 순정휠 상태에서 딱 맞는 이 느낌 이대로 탈 겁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고, 제가 사실 오늘 캠핑을 왔어요. 다음 영상은 캠핑형이 될 것 같은데 잠깐 보여드리면 우리 은호는 지금 자고 있고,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캠핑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캠핑 영상으로 오랜만에 오랜만에 캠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럼 이만.